저렇게 주면 안 돼. 혁이 다쳐. 혁아, 제발. 안 돼. 야, 쟤 왜 저래? 어, 동원아, 왔어.
어,
아, 나이스.
뛸 수 있는 거예요?
좀 뛰고 있어.
오, 괜찮대요?
일단 살살 뛰어본대. 안 좋으면 나온다 하더라고.
정말요? 잘 뛰는 것 같은데?
보니까, 내 머리.
안녕하세요, 형님.
어.
<laughs> 오, 여기서 구경하기 딱이네.
너무 좋지.
뭐 있네.
진짜 넓다.
완전 새 건가?
새 거야, 지금. 새로 했어.
잔디도요?
옛날에 완전 장난 아니야.
여기 수에 입고 새로 한 거야. 요번에 열렸어.
또 수요일장. 매년 수요일장.
제 말이야.
형이 감기 걸렸었어요?
나? 어.
네.
아, 감기 걸렸어.
괜찮아요. 많이 좋았어요?
어, 맞아.
안 되네. 지금 살살이 계시네. 갈비뼈도 많이 괜찮아졌어요?
아, 그래서 못 뛰어.
음.
아, 왜 밀어, 저걸. 아씨. 좋다. 잘 돌 수 있냐?
1쿼터 안 쓰네?
응?
1쿼터?
1쿼터 2대0 졌어. 아, 0대2. 근데 태용이 형이 저번 주에 말한 것처럼 3초 공격하고 3분 수비하고 <laughs> 3초 공격하고 3분 수비하고 또 그게 됐어. 지금 태겸이도 없었고 혁이도 없었고. 이야, 씨.
아, 나, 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오, 수비 회복이 엄청 빠르네.
될 줄 알았는데.
안 다쳐야 돼, 안 다쳐야 돼.
아, 쟤는 저렇게, 씨. 지금 6번이 없어가지고, 동훈아.
저건 안 는다.
예.
성민이가 6번 지금 하고 있거든.
아.
죽을라 그래, 지금.
쟤네는 저런 거 어떻게 해야지 그러잖아. 근데 저런 건 안 들어. 저건 때려 죽어도 안 들어. 쟤네는 어렸을 때부터 했던 애들이라서.
태생이 다른 거군요.
형님 이거 왔어요.
뭐야? 아, 자석 왔어?
준이. 예.
주니까? 어.
이따 붙여놓으면 되죠?
어, 이따 저거 붙여놓자.
준이 붙여놓으면.
쟤네는
우리 핸드폰 개 됐다.
네?
아. 소울 양쪽 빠른 애들 안 왔나?
현영 안 왔네?
음.
현영 한번 잡아보려고.
골키퍼도 선수 같은 놈이네.
아, 걔 아니야? 키 크네?
누구야? 88번이에요, 키퍼 지금.
그지?
네.
88번.
아, 88번 그 키 큰 애 걔예요? 걔 공 잘 차는 애 아니에요?
와, 뭐야, 저 패스.
음.
너무 쉽게 저거 뚫려버리니까. 은호도 복귀했어요.
이거
그나마 은호가 잘했어, 1쿼터에.
아, 저희가 처음에 미드필더 싸움이야.
현영이 미드필더. 나?
어.
아, 그냥 호떡만 좀 들고 오면 내가 진짜, 씨, 이제. 아, 진짜.
파워 미드필더.
아유, 남동이도 킥이 이제 옛날 같지 않다. 나이키로 축구화 바꾸고서 안 좋아졌어.
아, 여기 광주여서 그런지 여름에 헬스장이 기가 막혀.
여기 잠무실 미끄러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금 축구화 신어야 돼요. 풋살하면 미끄러워요.
용대 안으로!
이야.
어휴. 이야.
아, 저기 아무도 없어?
무섭게 못 건드려.
그렇죠.
어. 오.
아,
아. 와, 밀피드 싸움이야.
아쉽다.
오.
뭐야. 깜짝이야.
얘네가 원볼란트 스타일 참 잘해.
소울이요?
어.
네. 소울 저희
김홍기가 있기도 한데, 저 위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네.
95번 있는 자리 요 애가 사이드를 참 잘 넣어줘. 누가 쓰든.
네. 맞아요.
맞아요. 누가 서도.
골 관리도 좋고 저 위치 잘 지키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하면은 저기를 한 명은 꼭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
네. 저기 안 잡아주면 팽팽 돌아가요.
어.
그래서 저기는 포드가 잡을 수는 없고 공격형 미드필더 한 명이 네, 거기 수비할 때 완전 제 물어야 돼요.
공을 있는 거 잡아야 돼. 근데 우리가 힘이 안 돼. 아니, 체력이 안 돼. 뒤에.
공격하면서 저기 잡아주기가 쉽지 않죠.
문제는 체력이야. 공격 미드필더가 저기 잡으면 똑같이 위에서 올라와줘야 되는데 일부는 내려가 있고 일부는 올라가 있고.
오, 소울 정도면은 뭐 얘네 어디 막 대리그 같은 데 안 나가요.
근데 K5야.
K5요?
어.
어.
K5.
그러니까 소울은 아니고, 얘네가 오전에 또 차잖아요.
또 다른 명이 있어요?
그 팀이 이제 K5 팀.
아, 근데 거의 이 사람들이 주축이죠.
예. 여기서 잘하는 사람들은 다 거기 소속돼 있더라고.
아, 그래요? 여기서 더 잘하나?
얘네가 군인 애들이야.
군인이 많죠.
그리고 저거 섭외 애들도 있대.
아, 그래요?
어.
저번에 이제 왜 이렇게 잘하냐 했더니 계룡엔 이거 팀이 하나라 <laughs> 계룡에서 웬만한 축구하는 사람들은 다 여기 있다고.
네. 약간 친목처럼 그렇게.
섭외도 있으면 이기는 건 당연하지.
아, 좋았다. 저렇게 그냥 간결하게 해야 되는데.
됐다.
됐다. 아,
으아, 씨, 아깝다. 아, 혁이가 들어오니까 태겸이랑 이제 <laughs> 저까지 가네.
저렇게 올라가줘야 되는데, 봐봐.
얘네 빌드업 할 때 보니까 위치 완전 우리 그거 잘 쓰더라고요. 영상 찍고 얘네 거.
됐다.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아, 이젠 내려야 돼. 여기서는 압박 못해. 이제 내려야 돼! 반대 온다.
아, 이거 좀 부딪혀줘야 되는데. 근데 애들이 너무 착해서.
<laughs>
몇 번 부딪혀주면 쟤네들 깜짝깜짝 놀란다. 너무 잘하는 게 많이 나온 것 같다. 골 다 넣는데. 진짜 누구 하나 막 특출나게 막, 와, 잘한다 이건 아닌데, 고루고루 잘하니까 애들이.
구멍이 없으니까.
어. 아, 누구 하나, 아, 야, 쟤는 진짜, 야.
손이 목적이.
나가졌어, 나중에.
저기가 씨, 골키퍼 주황색깔.
어!
오.
아이고.
그냥 막 피가 부글부글 끓는 거야.
나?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뛰고 싶어서 태고.
아, 나도 안 뛰려고 했는데.
됐다. 됐다.
어? 오.
와. 진짜 대박. 10번 왔나?
씨발 존나 돌아야 돼.
아우, 좋다. 저렇게 저런 게 필요해. 경기한.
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응?
아까 또 끝나고 가시면.
아, 우리?
10시 넘어서 가도 돼?
그러니까 너무 늦어지면 또
식사 안 하셨겠네요?
그 사람들이
저 그냥 호박 먹고 하시고.
아, 고기랑 이런 거 다 사긴 했어.
응.
아, 이제 동훈이랑 혜영이 형까지 들어가면
아, 나도 안 좋아, 지금 나
살살 하세요, 형.
지금 4일 동안 운동 안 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파서 형?
어. 잘 뛸 수 있어, 안 해가지고.
잘 안 뛰어도 돼요, 형. 그냥 형 운동한다 생각하고 하세요.
또 막상 뛰면 또 막 스무스가.
또 그게 안 되니까, 그죠? 어, 우리 거다! 어? 우리 거 아니야? 용대 좋다! 줄 데 없다.
저 승민 저 친구가 승민인가요, 이름이?
어, 제가 성민이야.
승민이가 그 말도 많이 하고 파이팅 좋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 자리가 원래 지금 아무도 없어, 지금 오늘. 6번이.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데 힘들어하고 있어.
내가 아까?
동훈이 있으니까 이제.
진짜 더워졌다.
<laughs> 6번 동훈이가. 네.
독감 검사했는데, 씨, 와. 코를 하도 많이 찌르니까 이제 코 찌르는 거 별로 안 아프더라.
<laughs> 됐다.
코로나 검사요?
어, 아니,
천천히, 아,
독감
독감 검사.
천천히.
검사? 요새 독감 유행해서. 독감도 코로나처럼 똑같이 찌르는 건 똑같아요?
어, 똑같아. 야!
저게 뭐해?
애기들은 막 진짜 난리 난 거야.
됐다! 튀겨!
아.
아!
넓게 다 나오네요.
응?
넓게 나오네요. 거기서 할 때는 작아서 좀, 네.
그게 좋아. 이게 움직임을 볼 수 있어서 좋더라. 아, 추워. 누가 차는 거야? 지금 수환인가? 오, 좋았다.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야. 아이고, 이런.
자, 이런 게 좀 더 내려야
역습이니까. 근데 자꾸 저렇게 옵사이드를, 트랩을 쓰려고 그래.
가운데 방금도
아, 성이 좋았다.
공이 여기 있었는데 엄청 가까웠거든요.
응, 응.
가운데 패스만 잘 들어가면 저도 그냥 전 통짜라 생각해요.
통짜.
근데 그냥 내려버려.
아, 저건 방금도 그냥 지켜주면 되는데, 근데.
몇 시야?
공격력은 좋아서 수비만 좀 버텨주면은 좋은 기회 많이 올 것 같은데.
이씨, 뭐야. 아, 아깝다.
오,
오!
아, 혜성이 좋다.
나이스 혜성! 혜성이 잘해.
혜성이 잘해요.
그죠.
아니, 인대가 끊어졌는데, 야, 저를 뛸 수 있는 게 신기하다. 야,
그니까 나는 설마 했는데 구경 오는 줄 알았어요.
야! 아,
이 정도면 수술 안 해도 되겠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1분 남았습니다.
아.
와, 아깝다.